머리카락과 비누로 꽉꽉 막힌 세면대, 물 빠지기를 기다리다가 숨 넘어간 적 있으시죠? 오늘은 막힌 세면대를 시원하게 뚫는 방법 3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페트 뚫어뻥. 콜라를 먹고 남은 페트병을 뚫어뻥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팝업을 위로 당기거나 왼쪽으로 돌려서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빈 페트병에 물을 가득 담아 주시고요. 세면대의 윗구멍은 테이프로 막아주세요. 배수구 속에 있던 이물질이 여기서 튀어나오거든요. 그리고 세면대에 물을 틀어놓고 그 다음엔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세면대에 콜라를 냅다 꽂아서 있는 힘껏 팍팍 눌러주세요. 직장 상사의 얼굴을 떠올리면 효과적이겠죠? 이 과정을 두 번, 세 번 반복하시면 웬만한 이물질은 제거가 되는데요. 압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페트병 입구에 다 쓴 고무장갑을 감아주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콜라병을 세면대 구멍과 밀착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틈새로 압력이 새면 그냥 물만 흘려보내게 되거든요. 페트 뚫어병에 실패하셨다면 화학의 힘을 빌려야 합니다. 배관 청소에 효과적인 과탄산소다와 콜라를 합쳐볼게요. 과탄산소다를 절반 정도 담은 플라스틱이나 종이컵을 세면대 위에 올려주세요. 그 위에 콜라를 천천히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거품이 많이 올라오죠? 어라? 아, 망했는데요? 그냥 뜨거운 물로 한번 해볼게요. 하지만 배관에 머리카락이 뭉치거나 큰 비누 덩어리가 끼어 있으면은 효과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과탄산소다가 배수관을 부식시킬 수도 있고요. 밀폐된 공간에서 과탄산소다를 흡입하면 폐가 손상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안전 확인 인증을 받은 제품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기왕이면 효과 확인서까지 받은 게 더 좋겠죠? 사용 방법은요. 안전장치가 있으니 뚜껑을 누른 채 돌려서 여신 후 세면대에 500ml를 부어줍니다. 그러면 끝! 펌프질을 하거나 뜨거운 물을 부을 필요도 없는데요. 30분 동안은 세면대를 사용하지 말고 기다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때마침 영상 하단에 댓글란에 크리오 생활물가 블랙프라이데이 구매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저는 기다리는 30분 동안 향락스로 욕실을 청소했는데요. 대야에 찬물을 담근 후 용량에 맞게 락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시죠? 락스 사용 시에는 환기와 마스크는 필수고요. 꼭 찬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더러운 타일 사이 줄눈을 청소해 보겠습니다. 희석된 락스를 바닥에 부어주세요. 제가 사용한 제품은 생활물가라는 브랜드에서 출시한 향락스인데요. 구강 전문 브랜드인 크리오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일반 락스는 냄새가 독해서 머리가 아픈데 향락스는 청소할 때도 향긋하더라고요. 자, 보세요. 곰팡이가 말끔하게 지워졌죠? 자, 이제 세면대를 확인해 볼까요? 그냥 붓기만 했는데 속이 시원하게 물이 잘 빠지네요.
특히 제가 만족한 점은요, 악취도 사라졌다는 겁니다. 배수구 바깥과 안쪽까지 소독에 대해서 그런지 하수구에서 냄새가 말끔히 사라졌어요. 생활물가 브랜드 컨셉은 가치는 더하고 가격은 뺀 합리적인 소비라고 하는데요. 알뜰하게 살림하는 알쌀신잡의 아이덴티티와 일치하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막힌 세면대를 뚫는 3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구독만 해도 살림이 도움이 되는 알쌀신잡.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